사순절 네 번째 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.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걸 보시니 그들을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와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리라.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리라. 아멘. 하나님, 죄인인 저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을 걸으면서도 내려놓지 못하는 욕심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. 오늘 하루 내가 노, 내려놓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세요. 우리를 복음으로 새로워지게 하셔서 날마다 예수, 예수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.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